네, 이천이십이 년 사월 모의고사 선택과목 기하 마지막 삼십 번 문제. 그림과 같이 두 점 F, F-를 초점으로 하는 쌍곡선이 있다. 십분의 x제곱 마이너스 a제곱분의 y제곱분이, 보통 여기가 a제곱이고 여기 b제곱인데, 그지? 어, 여기를 a제곱이라는데 좀 마음에 안 드네. 음. 그래도 뭐 할 수 없지 뭐. 출제자가 여기를 a라고 한다고 했는데 저기 그지? 자, 쌍곡선 U의 점 중에서 이사분면에 있는 점 P에 대해서 좀 그림을 봅시다. 여기 P가 있는데 F F P, F F P 요 삼각형 넓이가 십오이고 F P F 요 각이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다. 직선 피에프 와 평행하고 피에프 이거와 평행하고 쌍곡선에 접하는 두 직선 엘원, 엘투 음, 이거랑 평행하게 어, 접선 이렇게 그었을 때 엘원, 엘투가 X축과 만나는 점을 큐원, 큐투라고 하자. 여기가 큐원, 큐투. 그때 큐원, 큐투 길이를 결국 구하라는 얘기다. 그지? 음, 제일 먼저 이 삼각형의 넓이가 십오이다. 그리고 폼, 어, 쌍곡선이니까 쌍곡선의 정의에서 P에서 이 초점에 이르는 거리의 차이가 어, 주축의 길이 여기서는 음, 루트 십이니까 이 루트 십이겠지, 그지? 자, 그걸 이용하려면 일단 피에프 요 길이를 하나를 뭔가 잡고 여기를 뭐라 할까요? M이라고 할까? 어, 에이비 저기 있으니까 여기를 M이라고 하고 여기서까지 길이는 N이라고 하고 저거 가면 합시다. 음, 피에프 이 길이를 M, 그리고 피에프 다시 이 길이는 N이라 하면 일단 엠 마이너스 N이 어, 주축의 길이, 주축의 길이이므로 초점에서 초, 어, 초점 아니고 쌍, 쌍곡선 U의 점에서 두 초점에 이르는 거리의 차이가 주축의 길이가 얼마지? 음, 루트 십, 어, 이 루트 십, 그지? 어, 이 루트 십. 음, 요식 하나 하고. 그 다음에 아까 삼각형 F F P, 에프피의 넓이, 이거의 넓이가, 음, 여기가 직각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엠엔 하면 되겠네. 그지? 여기가 십오. 어, 이거에서 M 곱하기 N은 삼십. 음, 요 두 식에서 연립방정식으로 엠엔 구하면 되겠다. 그지? 여기서 M은 음, N 더하기 이 루트 십 넣어서 계산하면 되는데, 이게 보이는데? M이 삼 루트 십하고 루트 십하고 어, 일, 이에서 M이 삼 루트 십, N은 루트 십. 여기서 이거 빼면 이 루트 십, 곱하면은 삼십 맞지, 그지? 어. 자, 이 방식 풀어보세요. 풀어보면 아마 이거 두 개 나올 겁니다. 그죠? 자, 이제 뭐 구해야 되지? 어, 요 M 길이가 삼 루트 십이고, 요 N 길이가 루트 십이면, 피타고라스에서 여기서까지 길이 나오면 좋네, 그지? 음. 일이고 삼이면, 음, 루트 십, 루트 십을 곱하니까 이 길이가 어, 십, 이렇게 되겠네, 그지? 어, 요 길이가, 음, F, F 다시, F 다시 F 길이가 이 씨, 요 길이가 십. 음, 이거에서 일단 C 값이 오 이렇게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C 구했으면은, 음, 여기 보통 B 제곱인데, 그지? A 제곱은 아무튼 C가 제일 크니까 C 제곱 마이너스 이거 제곱, 이거 제곱 한 게 여기가 지금 원래는 A 제곱인데, 그지? 어, 십. 그래서 이십오에서 십 빼니까 십오. 따라서 A는 아까 양수라는 말이니까 보였는데 루트 십오. 자, 그럼 이제 쌍수도 다 구해줬고, 뭐 구해야 돼? 어, 접선의 방정식. 접선의 방정식 기울기가 아까 이 피에프 다시 이거하고 평행한 기울기라고 했는데, 이 기울기, 어, 이때 접선의 기울기가, 음, 접선의 기울기가 요각 평행하니까 같은 각, 이 각에 대한 탄젠트 값이잖아요. 그죠? 어. 그러니까 탄젠트, X축 양의 방향으로 이루는 각의 탄젠트 값. 탄젠트 각 F, F P 이렇게 생각하면 되니까 이 각에 대한 탄젠트 값은 루트 십분의 삼 루트 십. 그러니까 삼 이렇게 되겠네. 그지? 이므로 음, 접선의 방정식. 접선의 방정식은 기울기 할 때 접선의 방식, 음, y는 엠엑스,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m제곱, 여기서는 a제곱이 이건데, 그지? a제곱 m제곱 m이 기울기 삼이니까 구 마이너스 b제곱, 여기서는 b가 여기서는 a제곱, 이거 십오네. 음, 이렇게 되겠다, 그지? 이거 이다. 음. y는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구십에서 십오 빼면은 칠십오, 어, 이십오 밖에 빠지는 오 루트 오 루트 삼, 그죠? 어. 어, 두 개의 직선 구했는데 x절편, 어, 이거의 x절편 한꺼번에 그냥 구합시다. 어, x절편은 y에다가 제로 넣으면 되니까 제로 넣었을 때 x값 그러면은 마이너스 플러스, 플러스 마이너스인데, 그지? 어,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오 루트 삼, 제로.
이므로 우리 구하고 싶은 큐 원, 큐 투 두 점 사이 길이는 어, 두 개 차이니까 뭐 삼분의 십 루트 삼 이렇게 되겠네. 그지? 따라서 P 더하기 Q 값 루트 삼 여기 있고 피큐 더하면 십삼이 답이 되겠습니다. 그죠? 자, 삼십 번 치고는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, 아, 이런, 참 이런 이야기 안 하기로 해놓고는 거지. 자, 여기서 지금 접선의 기울기, 접선의 기울기, 기울기 할 때, 어, 접선의 방정식이, 어, y는 엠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m제곱 마이너스 b제곱 요 공식 뭐 사용하는 거 하고, 물론 이제 쌍곡선의 정의, 쌍곡선 유의 점에서 두 초점이 이루는 거리의 차이가, 어, 주축의 길이랑 같다. 어, 그거 하고 삼각형 넓이 구하놓으면은 다 구할 수 있을 거고, 그죠? 어, 크게 어려운 문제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수고했습니다. 열공.